뉴스와이드 활 이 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이 부에서는 그 대통령의 임기말 특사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보도해드릴 생각, 잠시 후에 또 이어집니다. 정치평론가 나와서요. 그런데 대통령 당선인이 특별사면에 대한 반대 의견을 또다시 분명하게 밝혔습니다. 예, 대통령의 권한 남용이고 또 국민의 뜻을 거스린다는 표현도 나왔습니다.
당선인은 오늘 오후 대통령직 인수위와 고용복지분과의 국정과제 토론회를 가질 예정입니다. 오후에는 인수위와 새누리당 간의 고위 연석회의도 열립니다. 인수위 연결해 보겠습니다. 김자민 기자.
삼청동 인수위원회에 나와 있습니다.
네, 박 당선인이 오늘 또다시 특별사면에 대한 반대 입장을 밝혔죠.
네. 네, 오늘 박근혜 대통령 당선인이 오늘 또다시 특별사면에 대한 반대 입장을 강하게 밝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조윤선 당선인 대변인이 조금 전 브리핑을 통해 박근혜 당선인이 요즘 보도되는 임기말 관행인 특별 사면에 대해 부정적인 견해를 갖고 있다고 분명히 했습니다.
지난 토요일에 이어 두 번째 반대입니다. 이명박 대통령이 이르면 내일쯤 특별사면을 단행할 것으로 보이는 상황에서 계속해서 언론 보도가 나오자 이를 의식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어 국민 정서에 반하는 비리 사범과 부정부패자들에 대한 특별 사면 강행에 우려를 나타냈다고 강조했는데요.
조윤선 당선인 대변인은 박 당선인은 국민 정서에 반하는 특별사면에 대해 우려하고 있다며 특별사면이 강행되면 대통령 권한이 남용되고 국민의 뜻을 거스르는 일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만약 사면이 강행되면 이는 국민이 부여한 대통령의 권한을 남용한 것이며 국민 뜻을 거스르는 것이란 생각을 박 당선인이 갖고 있다고 조 대변인은 전했습니다.
박 당선인은 그동안 권력층에 대한 사면에 대해 비판적인 입장을 꾸준히 밝혀왔습니다.
앞서 지난 이십칠 일에 밝힌 특별사면에 대한 입장과 거의 동일하지만 표현 수위는 한층 강해졌습니다.
또 박 당선인의 중국 특사단 파견에 대해서도 브리핑이 있었는데요. 조윤선 대변인은 중국이 한반도 비핵화와 평화 통일을 지지했다고 밝혔습니다.
게다가 이번 발표는 청와대의 특사 강행 의지가 표명된 이후 나온 것이라 그 의미가 남다른데요. 박 당선인이 특별사면을 두고 청와대와 태극기를 넘어 강한 반대 입장을 내놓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예, 박 당선인이 오늘은 고용복지분과 위원들과 만나죠?
네, 박 당선인은 오늘 오후 인수위원회 고용복지분과와 국정과제 토론회를 가질 예정입니다.
네.
지난달 경제, 지난주 경제 일, 이 분과에 이은 세 번째인데요.
네, 박근혜 당선인이 내일로 정체되는 문 대통령의 임기말 특사 강행과 관련해 부정적인.
경제 민주화와 일자리 창출, 복지 등에 대한 박 당선인의 의지를 엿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박 당선인은 오늘 토론회에서 약 두 시간가량 행정부처 업무보고에 대한 분석 결과를 두고 인수위 관계자들과 얘기를 나눌 예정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사실상 박근혜 당선인이 앞서서 이십, 지난 이십칠 일에 이미 다, 어, 부정적인 견해를 피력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청와대가 이런 입장을 밝혔기 때문에 또다시 아, 그런 입장을 내놓은 것은 상당히 이례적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동안 공약 이행을 위해 현장 방문 등을 요구한 박 당선인이 오늘은 어떤 주문을 내놓을지 관심입니다. 인수위는 오전 아홉 시부터 간사단 회의를 갖고 국정과제 토론회 준비에 대한 얘기를 나눴습니다.
아, 이와 관련해서 또 오늘, 어, 인수위에서는, 어, 경제분과에 이은, 어, 고용복지분과의 업무 보고가 있었는데요.
윤창중 인수위 대변인은 당선인의 구체적이고 방대한 견해에 맞춰 앞으로 더욱 치밀하고 심도 있게 준비하고 또 신속한 공약 이행을 위해 각 분과위에서 입법 추진 계획을 작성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 좀 보도를 드리, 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첫날 경제 일 분과, 둘째 날 경제 이 분과에 이어서 오늘은 고용복지분과의 업무 보고를 갖습니다.
네, 오후에는 인수위와 새누리당 당직자 간의 연석회의도 열릴 예정이라고요.
총리 십일월 맞춤형 정부를 공약으로 오늘 업무 보고에서는 각종 복지 공약의 이행 방안과 재원 마련에 대한 구체적인 보고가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인수위원회는 오늘 오후 다섯 시쯤 국회에서 새누리당과 첫 연석회의를 갖습니다.
특히 연일 구체적인 정책 가이드라인을 제시하고 있는 박근혜 당선인이 복지와 일자리 창출과 관련해 어떤 당부를 할지도 이목이 집중됩니다.
새누리당과 인수위원회에서 총 서른아홉 명 정도가 참석할 것으로 보입니다. 인수위 측에선 김용준 인수위원장과 진영 부위원장, 유일호 당선인 비서실장 등 열여덟 명, 새누리당과 새누리당 측에선 황우여 대표, 이한구 원내대표 등 당 지도부 스물한 명이 참석합니다.
오늘 오후 다섯 시에는 새누리당과 인수위원회가 국회에서 사실상 예비 당정회의를 갖습니다. 새누리당과 인수위원회가 공식 회동을 갖는 건 이번이 처음인데요.
오늘 연석회의는 그동안 인수위와 당 사이의 소통이 부족하다는 지적에 따른 것으로 보이는데요.
주요 주제는 오늘 행정안전부가 인수위에 제출할 정부 조직 개편안과 김용준 총리 후보자의 인사청문회가 될 전망입니다.
인수위는 이 자리에서 정부 조직법 개정안 통과와 김용준 국무총리 지명자에 대한 인사청문회를 앞두고 국회의 협조를 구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삼청동 인수위원회에서 엠비엔 뉴스 김홍입니다.
지금까지 인수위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뭐 하는, 아니 잠깐만요.